오케이.
중 나오는 거 조심.
패스핑 두 개.
우물 또 뛴다. 저빙.
우물 뛰었다, 우물 뛰었다. 우물 하나 뛰었어.
저빙 계속 빙.
네, 삥.
우물 하나, 우물 하나. 저빙.
우물짤, 우물짤.
하나 더.
단층 하나, 단층 하나, 단층 하나.
단층.
우물 하나.
또 짤. 가파, 가파, 가파.
하나 더, 하나 더.
짤, 짤, 짤.
빙.
지하맵 조심.
첫 판은 안 뛸게요.
네.
첫 판 한번 볼게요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
이지 하나 가야지.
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패스 갔다. 패스.
큰쪽비 하나. 태핑 깊어요.
빙 하나, 빙 두 개.
기둥 연마 하나. 이번에 한번 돌릴게요.
야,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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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,
우물에 폭 하나.
작게 작게 내려왔다.
작게.
중울배.
폭 두 개.
중차. 뭐야, 못 때렸다.
저 지하로 빠질게요, 지하로. 왔다.
야, 이거 좀 박았다.
뭐야, 뺐네?
중차말.
뭐야?
클로이 양념, 클로이
작게 없어, 작게 없어.
스나 조심해요. 스나 중에 있는 것 같은데. 저 지하.
작게 없다?
양념. 커브 조심, 커브 조심.
내 작업 다, 야, 작 있다.
그러면 짝짝 빼줘.
왼쪽 소리, 왼쪽, 차.
아, 형, 차.
짤.
나이스.
제가
단층 쓰나, 단층
패스
작업 다
쓰나.
자리로.
있어요. 설하실래요?
네, 제가 저 붙을게요. 이제 붙어요.
돌격 안 보인다,
삥
개꿀.
돌격 안 보인다.
하나, 삥 두 개, 포, 포.
돌격 안 보인다.
나이스.
단층.
이미, 이제 2층 탄다.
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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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.
이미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단층.
나 일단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요번에 우물 한번 뛸게요.
넷.
예.
그럼 내가 중삥 치고 2층 갈게.
바로 패스.
패스 바로.
연마.
패스 갔다.
이거 삥 안 먹었겠다.
흔한 삥 하나, 삥 두 개.
빙 하나, 빙 두 개.
이거 삥 안 먹었겠는데?
어? 기둥 스나.
삥 안 먹었네. 삥 안 먹었다.
나 빙. 나 콜라.
이미, 이미, 이미.
삥샷 한 건가?
작 하나 있다.
스나가
아직 작 하나.
나 삥 있어. 야, 지하 둘 가봐.
지금 작 한 명.
내 작빙 까줄게.
잠깐만요.
작게 위 하나.
지하로 간 거 개피.
작겠다.
지하로 많이 가는데.
개피. 개피.
뽀로 쪽 두 개 있었어요, 뽀로 쪽.
너 작 한 명이에요.
중적배? 나 삥 깐다.
언덕 하나에 작 하나.
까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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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줘.
언덕 하나, 언덕 하나, 언덕 하나.
삥 하나, 삥 두 개 깠다.
언덕 스나, 언덕 스나.
짝짝 개피. 짝짝짝.
스나필, 스나필.
언덕 스나 아니야? 나이스.
야, 나 살았게, 살았게.
깜짝이야. 서려봐, 서려봐, 서려봐.
나이스.
야, 뒤층 조심.
개피 다 짤, 개피 다 짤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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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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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뭐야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우리 팀 AK 소리구나.
<laughs>
아, 지금 놀래라.
2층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안 움직이노?
떨어졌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한 번만 더 뛰어볼게요.
아니, 왜.
응. 야, 삥 릴레이로 좀 까봐봐.
아, 방금 바로 패스해갖고.
보고 패스, 보고 패스.
핑 하나, 핑 두 개.
빙 하나.
이미세, 삥, 이, 중에 삥 하나 깠다?
우물 나온 것 같은데?
이제 패스.
네.
패스 갔다.
저 우물.
상수.
2층에 삥.
3잡기 같은데?
빙 하나 더.
우물 없고. 2층에 폭 하나, 폭 두 개.
빙 하나.
낚임? 낚임?
아, 핑 안 풀려. 죽을 때까지.
중차 필. 형 중차 필.
나 뺐어, 뺐어.
뭐야.
2층, 2층, 2층.
2층 짤.
기둥. 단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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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층.
작게 하나, 작게 하나.
단층. 단층 1층.
언덕, 언덕, 언덕.
필!
나 큰 하나로.
작게 내려왔었거든요.
아.
하나 1턴. 하나 핑 있을 수 있어.
큰 적수나. 스나 반. 이거 반이거든요?
나이스.
기둥이야.
건들겠다, 이거.
아!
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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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 큰적 조심.
건들고 건져보잖아.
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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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
중?
아니, 아까 그 중적 빼 맞다.
아, 이거 50반인데?
중소리. 중소리, 중소리. 그냥 권총으로 죽여.
50반이야. 난 피해 반이고.
괜찮아.
근데 왜 그 거리를 건드려?
권총으로 할 수 있다. 그래.
하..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써녕 너희 X 이걸 들어오네, 씨.
권총 만들고, 해.
<laughs>
이지야.
네. 이번에 바로 안 들어갈게요.
보고 패스.
비 하나.
기도 연막 한 개 더.
이제 패스.
우물 후핑 두 개요. 우물 후핑 하나.
패스 갔다. 패스 갔어.
후핑 두 개, 오케이, 오케이.
끝.
나 중에 삥 하나?
아, 갑바핑까지 왔다.
어휴.
이번에 돌릴게요, 돌릴게요.
네, 돌려도 돼.
야, 3턴 패스 안 가?
언덕 하나 있어. 아직 언덕
이제 패스.
우물 하나, 우물 하나.
하나야.
3턴 중. 3턴 중이야.
우물 하나.
언더 포 하나.
밖에 안 갔어.
언덕으로. 다시 언덕으로.
저 지하로, 저 지하로.
하나, 닭 하나.
나 2층 폭 하나.
제가 왼쪽 긁을게요.
중차 하나.
닭깨로 하나, 닭깨로 하나, 닭깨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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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셋 지금.
중차 하나. 중차 하나. 뻐로우 하나. 뻐로우 하나. 뻐로우에 패스.
하나 더.
언더, 언더, 언더.
나이스.
개피.
언더.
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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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짝.
얘 순하다, 순하다.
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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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미. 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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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 아니, 그, 각각. 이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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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이고. 지현님 안녕하세요.
또 이지하 가야지. 지하 올 것 같아.
요번에도 좀 천천히 갈게요.
바로 패스. 패스 반.
오케이.
요크 반.
비 하나.
저거 삥 안 먹었을 거야.
비 하나 더.
저핑, 저핑. 우물 나왔다.
2층 하나.
연막 하나. 그냥 우물에 삥 두 개 깔게요. 삥 하나, 삥 두 개.
언덕에 순한 거 같은데?
언더 하나. 포기 순하다. 패스 짤.
이렇게 연마.
우물 하나, 우물.
언덕스나.
작게포.
아, 기둥, 기둥. 기둥 에키.
나 큰으로.
언덕 스나 짤.
나 큰으로.
기둥 에키 있어요.
작게, 작게, 작게. 작풀, 작풀, 작풀. 하나 더.
단층 조심, 단층 조심.
하나 더, 장양념, 장양념.
작 하나 더, 작 하나 더, 작게 하나 더.
에키
장양념.
작게 모니 돼요, 작게 모니 돼. 짝으로, 짝으로.
큰적 빼게, 큰적 빼게.
짝적배 쪽으로 왔어요.
흔적 같다고? 야, 기둥 반.
큰적 갔어. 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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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. 두 번째 기둥. 기둥에서 각 잡고 있다.
작게 갖고 하나 베이스 갔어요, 베이스.
큰적 배로, 큰 적으로, 큰 적으로. 큰적 같다, 큰적.
돌격 양념이다.
형 가자.
큰적 각이야, 큰적. 큰적 같다, 큰적.
형 안 들어올래?
같이 가자고.
그러면
저 기둥 들어오는 거 뭐니?
이거 다시, 응, 나 나오, 다시 우물.
큰 적에 했다. 형 둘! 아니 같이 가자.
아, 씨발.
기둥?
기둥.
글로 다 올 줄 몰랐다.
큰한 에이키.
단층으로.
어, 씨발.
맞다, 2층, 2층, 2층 하나.
나왔다.
깨비.
아군이
나 큰 갈게.
틀릴 줄 몰랐다.
패배하였습니다.
네, 우물 또 뛸게요.
틀릴 줄 알았다. 니 확인하고.
팀플 1도 없네.
큰한핑 하나, 큰한핑 두 개.
이민세 삥 하나. 이민세 삥 하나 깠어.
와,
이제 패스.
나 올라간다.
맞추네, 이걸.
패스 갔다. 패스 갔어.
패스핑 먹었어. 패스핑 먹었어.
아,
2층 폭 하나.
나이스.
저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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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핑.
팔탄 하나
단층 하나,
큰 나무 조심.
단층 하나 더, 단층 하나 더, 단층 하나 더. 떨어와.
한창
중단층.
바로.
살았다.
와, 뭐야.
기둥.
아, 한 맞다. 아,
기둥에 AK 에임 찍혔다. 기둥.
아, 언덕이 아니야. 언덕, 언덕. 라스트 언덕 반피.
중적, 언덕 위, 언덕 위, 언덕 위, 언덕 위.
언덕 반피.
중, 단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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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층이야, 단층.
중이야?
기둥 바로 붙었다. 붙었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상대방 클랜 분을요.
내 실수 성공했는데.
아니, 쓸모없어, 쓸모없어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큰 처음에 천천히 나갈게요.
삥 하나.
중 둘 작업.
갑박핑 하나. 클라 둘 이상.
삥 하나 더.
클라 둘 이상.
테스핀 두 개.
연마.
클라이 로로이.
저핑, 저핑. 저핑, 저핑, 저핑.
나도 빙.
나이트스핀, 나이트스핀 개피.
단체 조심.
안 들어왔다. 안 들어왔어.
스나짤.
삐박 하나, 삐박 하나, 삐박 하나, 삐박 하나, 삐박 하나.
중접대 하나 더 있었다.
갑박짤. 비박, 비박.
삐박 하나, 삐박, 삐박 하나.
비박 하나. 비박이나 십박. 비박이나 십박.
삐박이랑 플라, 삐박이랑 플라.
피파에 폭 하나.
클라 하나 더. 클라 AK, 클라 AK.
클라까지 짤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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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나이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요번에 한번 바로 나갈게요. 38m 한번 뛸게요.
약.
중 나왔다.
클라 둘 이상, 클라 둘 이상. 저핑.
클라 AK까지.
중남고 개피, 장피로 개피.
우물 조심, 우물 조심.
아, 나 앞에 잘못 나온 것 같은데?
패스핑 하나, 패스핑 하나.
각바에 빙 하나, 각바에 빙 하나.
우물 하나.
와, 로로이 개피, 로로이 개피.
기둥, 기둥, 기둥.
핀테.
손 청년 개피,
하나
살짝 뽕 났네.
손 청년 개피, 형, 그 개피. 앞에 개피, 앞에 개피.
중접?
뽕
이거 우물 더. 우물 큰 한, 큰 하나 더.
큰 차 하나, 큰 차, 큰 차,
큰아 개피, 큰아 개피, 큰아
중접
큰 차.
개피, 큰아.
스나였어요.
큰 차 뒤, 큰 차 뒤, 큰 차 뒤.
너 쇼부 보자.
큰 차 뒤. 다시 박스 쪽.
아, 이거 개피인데. 안 맞았어.
야, 큰한 노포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약살.
돌아보게 하고. 어떤 거야?
지하인가? 아, 자굴배네.
아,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대가리 받고 있었나봐.
예.
돌기 전문.
아.
한 번 더 나갈게요. 우물 쪽으로 나갈게요, 이번에.
이번에 스톤이 우물 뛰었어.
오케이.
중 나오는 거 조심.
패스면 두 개.
우물 또 뛴다. 저빙.
우물 뛰었다, 우물 뛰었다. 우물 하나 뛰었어.
저빙 계속 빙.
네, 삥.
우물 하나, 우물 하나. 저빙.
우물짤, 우물짤.
하나 더.
단층 하나, 단층 하나, 단층 하나.
단층.
우물 하나.
또 짤. 갑박, 갑박, 갑박.
하나 더, 하나 더.
짤, 짤, 짤.
그 지하맵 조심. 잡았다. 스나 안 보여.
라인, 라인, 라인.
클라.
라인 뺐어.
네, 적배 철문, 철문, 철문.
철문, 철문.
샷.
나이스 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똑같이 나갈게요. 우물도.
나 대각 작업 다음.
네. 제가 연막 하나.
이지하 조심.
클라 또 둘 이상.
패스면 두 개, 패스면 두 개.
어? 아, 나오는 자리 폭 나왔는데?
나 삥. 나 중으로.
단층 조심, 단층 조심.
나 중으로, 나 중으로.
지하 하나, 단층 조심.
작아나 양반이야.
추천 감사합니다.
지하 하나, 단층 조심.
나이스.
짧게 하나.
아, 죄송 감사합니다.
와, 씨, 삥 안 먹었노? 큰한테 갔다.
살짝 천천히 해야겠네.
이거 왔는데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이게 왜 안 맞아?
저 대각빙 하나, 갑박빙 하나 갈게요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또 지하 오겠다. 나 자가 아예 우방. 생우방.
패스 두 개.
갑박빙 하나.
저 못 봤어.
클라 많이 없다. 클라 많이 없어요.
장 나왔어. 자가나, 자가나.
나 중으로.
자개빙 하나, 자개빙 두 개.
철통 하나.
우물짤.
작자 다 버렸어.
하나 더 짤. 중접 배손 하나.
일곱
중접, 아, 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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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 작게, 작게 돌격, 작게 돌격.
중타스나. 중타스나 반. 중타스나 반이야.
나이스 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똑같이 할게요. 대각빙 하나. <coughs>
하나. 중 나온 거 조심. 중 나오는 거 같아.
갑박빙 하나.
아, 작게 줘.
우물 둘 이상. 뛰었다, 뛰었다, 뛰었다. 단층 조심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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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미 들어.
네, 스톤 뛰었어요, 스톤.
어머, 어머.
스톤 띵.
2층 쪽에 삥 하나?
갑박폭 하나.
2층, 2층, 2층. 빙.
아, 토핑, 토핑, 저 토핑.
2층 포?
아, 중적둘. 아,
2층 없다.
우물 있어요.
나 단층 찍어줄게. 단층 찍.
우물 하나. 우물 하나, 우물.
중적 일판 스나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갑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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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박.
박스, 박스, 박스.
야, 우물 필.
2층 짤.
우물 필.
나이스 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맞구나.
중적 존나 지금.
<laughs>
전진폭 좀 까놔야겠네. 대각폭 하나, 아, 대각빙 하나. 떴다, 떴다. 우물, 우물, 우물.
패스빙 하나? 아, 저 패스 좀 어려워.
우물 하나. 저 빙, 계속 빙. 그냥 우물에 빙 올렸어요, 하나.
2층 둘. 2층에 삥 하나, 2층에 삥 하나, 2층에 삥
2층 하나, 2층, 2층.
우물 맷돌폭 하나.
하나.
단층 하나 더. 각박스나, 각박스나.
아, 우물 하나, 우물 하나. 우물이랑 갑박스나.
아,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몇 대 몇이지?
뭐야, 나 3턴이야. 몇 턴이야?
적의 침투조가 감지되었습니다.
3턴이야. 아.
아군의 목표물을 반드시 지켜내십시오.
삥삥폭 할게요, 삥삥폭. 박스 삥 하나, 터널 삥 하나.
중나?
뛴 거 없어요? 코너, 코너, 코너.
아, 뛰어.
한갑 두 개. 뛰었다, 뛰었다.
눈도 조심.
풀베.
아, 개피.
아이고.
개피, 개피, 개피.
박스 하나 더, 형님.
폭좀 팀.
눈 없다.
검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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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하다.
아, 전진 한번.
은순아. 스나짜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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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.
검, 검, 검. 어.
그건 빼고 안 갈게. 빨리.
빨드, 빨드. 왼쪽, 왼쪽.
아니.
저 좀 깜. 한 세대 깐 거 같은데?
빨게.
저도 한 40 갔어요.
누구 중 볼 거냐?
있을 것 같은데?
가봉 마삥. 우리 팀만 먹는 삥.
나 눈.
나 중밀게, 그냥.
자, 연성니까 뭐니?
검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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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. 드럼, 드럼, 드럼. 오른쪽 코너, 오른쪽 코너, 오른쪽 코너.
전진하겠다.
달려가는 중.
오른쪽 코너.
박스 조심.
빠졌다.
있는데?
박스 조심해.
네.
나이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눈 전진할게요.
응? 빙 바로 던져줘래.
우리 팀 바로 깐 거 아니야? 나도 바로 깠는데.
아니, 세 개 동시에 까라고. 아, 그러면 안 먹는다.
아, 오케이.
예, 하나 피하고 나와요. 예. 삥 하나, 삥 두 개.
아, 괜찮아.
아, 전진 조심, 저 삥.
중둘인가?
빙 하나, 빙 두 개. 야, 초카.
중둘.
나이스.
칼 하나 더.
이거 중둘.
인정.
계속 삥.
나 눈통 안 나감?
예.
눈통에 다 깠다.
눈 없어, 눈 없어.
검하다.
눈 잡혀서 톤 청년.
그래, 청이 없었다.
건복 조심, 건복 조심, 건복 조심, 건복 조심.
그래, 청이 없었다.
건복 안 왔어요. 건복 안 왔고.
내가 눈 지킬게.
오케이.
검 빠짐, 검 빠짐.
뭐야, 건보!
있다니까. 있다니까.
거기까지는 확인 안 했네요.
당황스럽노. 어, 어, 어.
잡았으면 됐죠 뭐. 중소리.
검 없다.
눈도 없어.
적배 하나.
야, 검 적배.
삥 올린다.
계단에 노질폭 하나?
와, 세! 적배 세! 적배 세.
와우, 와우.
안 되겠다.
스나 개피, 스나 개피.
복수하러 건밀죠.
예, 갈게요, 갈게요. <laughs>
복수하러 가죠, 복수하러.
스나 개피다. 마이크.
왠지 중으로.
소리 나. 오씨.
오비 되는가 봐.
예, 우리 중갑다.
검.
와, 둘 다 저기 있네? 적배들.
와, 차 뒤에 숨어 있었네.
<laughs> 적배 대기다. 아.
아니, 이분은 같이 검적 가자니까
뭐이 되는지 몰랐지.
맨날 뭘 몰랐다. 말을.
쌤.
어?
오.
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근데 이건 저분이 몸을 너무 많이 보여줬어.
오.
그래, 보여주긴 보여줬어. 어.
첫 번째 거에 못 맞춘 게 이상한 거야.
도랑게이들 진짜 씨발. <laughs>
중순아.
삥 하나, 삥 두 개.
나 이번에 눈통 안 가?
네.
눈 안 띄었어, 안 띄었어.
코너, 코너, 코너.
검 들어온다.
저핑, 저핑.
박스핑 하나.
아, 전지, 전지, 전지. 눈박스, 눈박스, 눈박스.
나 뺄게. 나 눈 뺐다.
맞아, 맞아, 맞아.
네, 눈을 빼. 반피.
이거 뒤에 작업으로 그냥 타이밍 보자.
중.
삥 먹었다.
중 하나, 중 하나.
아, 쌍피.
나이스.
나이스, 중짤.
정시클.
상수형 가. 눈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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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까비. 뒤에서 작업으로 좀 부슬리고 들어갈게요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안 되겠다.
아, 내 눈통 갈게.
아, 그럼 전진할게요. 오케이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예, 예, 제가 눈통 갈게요.
나 중 2명이면 눈통 안 백업 안 가요?
나 그럼 계속 눈 간다.
계속 가.
딱 제 거 두 번째 핑 터지자마자 전진해요. 핑 하나, 핑 두 개.
중둘, 중둘. 이번 중둘이다.
오케이, 그럼 백업 안 가, 그러면.
저 핑, 바로 전진, 전진, 전진.
뺐다. 얘네 뺐다, 뺐어, 뺐어, 뺐어.
전진 조심.
전진 뺐어, 전진 뺐어. 코너 조심.
와, 연막샷으로 두 번 맞췄어.
앞에 있다. 터널. 아이고.
하나 더. AK 하나 더. 나이스. 눈 다 짜리야. 눈 없어.
중소리, 전중소리. 하나 더,
검조심.
붙을게요.
야, 하나 검조심.
하나 더 소리 나.
하나 검조심.
조심, 검조심, 하나 검.
필요 안 보여.
중스나 있다.
필요 안 보여.
중스나 먹을래요? 어.
오케이, 가죠.
네, 고고.
스나 두 대.
하나 뒤조심, 하나 뒤조심.
스나.
뒤조심, 뒤조심.
필요 안 보인다.
다시 뺄게, 다시 뺀, 다시 뺀.
저도 적배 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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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야, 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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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상거리 스포 가스.
붙어드릴게요. 예, 붙어드릴게요.
네. 상거리 있어요.
실각으로 볼게요.
빙.
나도 실각 중.
얘네 중모니?
아, 빠질게요, 빠질게요. 왠지 아직 있는데,
없다.
살짝, 깔짝. 뺐다. 딴 데 조심.
응.
빠졌다, 빠졌다.
얘라면 벌써 검 왔다.
상거리, 상거리, 상거리. 방금 있었음.
같이 가야겠다.
호흡이 다 되는데.
예. <laughs>
올 생각 없는데.
안 되겠다.
벌써 검 왔다고.
이제 울베 왔나, 그럼?
그래. 벌써 갔다.
근데 건복으로
<laughs> 역으로 역발상.
알 좀요.
<laughs> 내 상걸 뭐니? 중모니야, 중.
중으로 갔어?
아니, 아니. 없어, 없어.
아니, 마지막에 어디로 간?
그거 밀키스 먹는다고 그건 못 봤어.
아니, 그럴 건 본일 꺼. 그냥
<laughs>
점수 1점 중요하거든, 이거.
근데 눈. 어디 쪽인지 못 봤어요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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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오른쪽, 오른쪽 갈게요.
갑시다.
Special point.
나이스.
알겠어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눈 안 갈게.
네. 저도 이번에 작업 맡게요.
와, 연막 사이로 잘 맞춘다, 저 사람. 순좀 스나순갑다.
눈, 스나 반, 스나 반.
뛴 거 없어요. 눈 하나 일단 작업.
그거 뭐냐? 눈통 가는 거 끌어치기로 맞추기 쉬워.
한두오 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직 눈 안 뗐어요.
나있다.
눈 이제 온다, 눈 온다.
어?
눈통 조심.
오.
눈 와요, 눈.
새. 눈새. 눈새.
그래.
검 조심해봐. 스나 반이야.
야, 왔다. 아, 뭐야, 왔네.
검 하나, 검 하나.
아씨, 빼니까 오노. 검은색, 검은색.
거울배.
검찰, 검찰.
눈통. 스나 반이거든.
스나 위치 모르죠. 당연히.
눈스나 있다. 눈 울배 쪽.
왼쪽, 스나 왼쪽. 왼쪽 스나. 왼쪽 울배 쪽.
스나 50피야.
스나 말고는 안 보여.
도격도 있었어.
저 검, 나 검 뭐니? 검 뭐니?
눈 울배 쪽 스나.
야, 그럼 도격 울배 간 거 조심해야 돼.
돌격이 제가
잘 셌다, 연보.
뺐는갑다. 울배 갔는갑다.
계단 먹고 있을까요?
야. 도경 먼저 잡죠.
야, 중구 소리. 누군데?
적.
스나?
스나, 스나, 스나.
중구 둘이었어.
얘들 중문이 되나?
안 돼.
그럼 나 모르겠지.
중문이 안 돼.
제가 그냥 적배가 있을게.
중문이 이거.
예.
상거리 있을게.
쌤에 있는 줄 안다. 건복에 하나 있었고. 쌤.
쌤 하나 들어갔다. 쌤 하나. 그 다음 눈통 앞에.
쌤 둘, 쌤 둘.
아니야, 쌤 하나, 눈 스나.
눈스나?
쌤 하나, 눈 스나.
스나가 50피.
검은 뭐니?
눈, 뭐, 폭 가는데, 눈에서?
저도 상거리 낚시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야, 둘 다, 아니다.
검적배 가는 거 뭐니?
중돌격, 중돌격, 눈스나.
우와!
나 중문이.
중돌격, 눈스나. 눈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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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둘.
나 중문이.
들켰다.
눈둘 갔어요. 눈둘 갔어요.
와, 삐 깠네.
나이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샷.
스나 개피네요.
나 검. 스나 누가 또 박았나? 캐동이 초반에 중 박은 거 아니야?
반 쳤다며. 그래, 나 한 대 맞췄어.
응,
눈 띈 사람 없어요?
검의 피로.
공둘.
터널 삐 하나, 터널 삐 하나.
네, 눈 적배들.
뺐다, 나 검.
눈도 빠졌어요, 일단.
눈 쪽에서 삥. 눈 쪽에서 삥.
눈 적배 더 요크.
쏜다.
왔다, 왔다.
코너핑.
눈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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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새. 터널까지 새.
눈새, 눈새.
아, 삥 먹었다.
와우.
눈새, 눈새.
뭐야?
네.
아, 양념.
눈 둘 잡았다. 눈 하나
눈울배
삼거리 하나 있어.
남았다.
양념.
눈 하나 남았다. 나 눈머니.
눈 하나, 눈 하나.
중화?
와, 두 명 개핀데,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와, 이번에 눈 왔네.
나 포검.
눈을 있었구나.
오케이.
눈울배로 했잖아, 내가. <laughs> 눈울배라고. 그래. 어? 야, 중.
눈 둘, 눈 둘. 터널핑 두 개.
없다.
바로 뛴 거 없어요?
와, 마우스. 와, 마우스.
눈 박스, 눈 박스. 나 죽었다, 이거. 눈 둘, 눈 둘, 눈 둘. 나이스, 박스.
살림, 살림.
아이고, <laughs> 죽었다.
아! <laughs>
포기 죽었네.
마우스 돌아가, 너. 이렇게.
눈 적배, 눈 적배.
눈적.
나 눈업.
실수로,
눈 들어왔다.
저희 눈 뒤치기.
눈통.
반.
나이스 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